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다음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격려사가 있을 건데요. 전 동국대 교수이시고 백서회 회장님, 그리고 관기문 유엔 사무총장 후견인이신 임덕규 의원님을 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임덕규입니다. 저는 그 모임에 많이 다녀봤는데 대전 그 김종필 총재 모시고 제가 강을 할 때가 있었는데 제일 큰 모임 만든 게 한 100만쯤 모였을 거예요. 대전 역전에서 모여가지고 저 도청까지 꽉 찼을 때. 근데 제가 다닌 모임 중에는 이제 굉장히 이제 숫자는 적은 모임인데 오늘이 보니까 이렇게 요란하게 사회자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분 한 분을 소개도 잘하시고 그런 것도 처음 봤어요. 정말 오늘 주최하는 분, 회장님, 여러분 축하합니다. 오늘 저 이명수 의원이 오신다고 그래서 제가 와서 박수 치러 왔는데 사실은. 예. 저는 이명수 의원님을 그 후에는 자주 뵙고 존경하고 그러지만 제일 먼저 조남을 알게 된 것은 이제 부지사 때 충남 제가 나주임가인데 저희 28대 조 할아버지께서 충남 저 그 관찰사라고 하나 그때는 하여튼 그것을 하신 일이 있어요. 예, 고려 초에. 그런데 도지사들이 그렇게 많았지만 그래 깊은 인상보다도 부지사로서 저렇게 유명한 건 처음 봤어요. 그래서 어제 제가 저 심대평 도지사 때 부지사 하셨는데 왜 이렇게 부지사 선전을 많이 하셨냐고 제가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아니 선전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너무나 똑똑해서 일을 많이 시키게 됐다고, 예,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대로 하셨으면 그때 부지사 하시다 선거가 있었으면 바로 출마했으면 그때 아마 도지사 하셨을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 후에 여러 가지 의원 활동도 많이 하시고, 예, 근데 너무 부족한 점이 너무 없으신 분이다. 너무 완벽하신 것 같은. 예. 그 여자분들은 어떻게 보시는지 몰라도, 예?
완벽하십니다.
아주 서로 탐내, 미인들은 아마 서로 탐내는 분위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봐서 생각도 해봤습니다. 하여튼. 앞으로 대성하시기 바라고, 지금 충청도에서는 대권을 너무 지금 근래 유남계가 있다고 하지만 그건 정치인이라고 아직은 어떻게 뭐라고 할 수 없지만 정치인으로서 성장한 건 아니라고 볼 수도 있는데 큰 지도자가 돼서 참 축하합니다만 정치인으로서 성장을 아직 충청도에서 그걸 못해가지고 너무 안타까운 일이 있습니다. 그 책임도 저도 있습니다만 하여튼 앞으로 대성하시기를 바라고, 예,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실은 예, 맞습니다.
요거 잠깐만 제가 책을, 제가 이런 걸 한 50년 동안 외교라는 뜻인데, 왕수상 대통령만 표지에 늘 싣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500명 정도 만났어요. 왕수상 대통령을. 그리고 그분들을 만난 뒤에는 저는 시골 논산이 고향인데 저는 시골 사랑방에서 인생 공부를 많이 했어요. 어른들 가보면 시골 그 어른들 하신 말씀이 흥정은 붙이고 싸움은 말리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 말씀을 세계하면 세계볼수록 아주 진리예요. 그 협상의 원리예요, 따지고 보면. 예. 흥정은 붙이고 싸움은 말리고. 그 표현은 다르지만 하버드, 옥스퍼드 그 협상 원리의 기본 정신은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 내용이에요, 사실은. 그런 어른들한테 제가 배워서 저는 일체, 딴 사람은 단점은 일체 쓰지도 않고 전하지도 않습니다. 장점 따라 삼만리 해가지고 우리는 제가 만난 사람 장점만 얘기하지 단점은 일체 저는 볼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인터뷰 끝난 다음에 우리는 그런 목적으로 세계 평화를 창조하는 데 목적이 있다. 동참할 용의가 있는가? 그러면 우물쭈물하는 사람은 한 사람 저기 저 이름을 넣지 않고 왕상 대통령들은 근 500명을 넣는데 아주 It is my great honor, 아주 영광이라고 그런 사람들이 우리 고문으로 이렇게 해서 세계적으로 이렇게 왕상 대통령 수백 명을 고문으로 모시고 잡지 만드는 사람이 임덕규밖에 없다. 그래서 아주 재미있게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덕규 의원님 감사합니다.
의원님 혹시 책도 가지고 계신 거 있으세요?
예, 있어요.
그럼 좀 나눠주시면 어떨까 싶은데 안 되고, 네.
그 정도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의원님께 말씀하시면 책을 제가 광고 좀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이번 모임 다음이 5.18입니다. 5.18 그 다음 모임을 하려고 하는데 그때 임덕규 의원님을 모시고 좀 독특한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여기 프로그램에 보면 넥스트 스텝 20차 인생학교 10시 30분에 시작하는데 5월 18일 대백제의 부활이라는 주제를 갖고 시작하려고 하는데 임덕규 의원님 모시려고 하는데 다른 게 아니고 전 세계에서 보기에는 한국은 미개 나라라고 봅니다. 일본 식민지였다 어떻게 재수 좋아서 한류를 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임덕규 의원님께서 20대 들은 이야기인데 지금 현재 일본의 천황이 왕세자일 때 자기 친구한테 우리 아버지는 좀 쫌성이라 그 조상이 그 백제 문용왕인데 거기 가서 참배도 못한다고 이렇게 아버지를 비난했던 사람이 천황이 됐어요. 그래서 이 천황을 한국으로 모셔와서 참배를 시키고 대대적인 환영 행사를 하고 이걸 알려주면 아, 대한민국이 자다가 봉창 뜨는 게 아니고 서양에서 보기에는 미국 다음으로 일본이 대단히 위대한 나라입니다. 이 위대한 나라의 근원이 서양의 프랑스 파리나 독일이 근원이 그리스였던 것과 같은 숙주라고 하는 걸 알려주게 되면 한국 위상이 달라집니다. 그 핵심이 바로 내포입니다. 오늘 아까 우리 김옥경 선배님 말씀하셨는데 그곳이 어디냐면 삽다리가 몽리가 마한의 본고장이었던 마한의 수도였습니다. 그곳으로 충남도청을 제가 옮겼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는데 오늘 발제하시고 중요한 말씀하신 이명수 의원님이 계신 아산의 인주가 바로 여러분이 없어져서 모르고 있는 전 세계를 움직였던 백제의 왕인 비류의